짤강톡 컬처 이슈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저는 김엔젤라입니다.
저는 이현석입니다.
네, 저희 컬처 이슈 편을 통해서는요.
네네.
여러분이 평소에 영어를 공부하는 것뿐만 아니라 좀 궁금한 것들이 많잖아요.
그렇죠.
이럴 때 이런 표현이 맞는지 아니면 사람들은 이렇게 표현하던데 이렇게 해도 되는지 궁금하셨던 것부터 문화적 차이까지 저희가 싹 다 해결해 드리는 그런 순서입니다.
네. 모두 한 번에 해결해 드리죠.
맞아요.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어떤 걸 준비해냐면요.
네네. 오늘은 좀 뭘 좀 준비를 해봤냐면요. 자, 우리가 이제 영어 표현을 많이 쓰는데 가끔씩 정말 원어민 귀에 거슬리는 국적 불명의 영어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
표현 잘하셨어요.
네.
가끔 가다가 본의 아니게 좀 거슬리는 그런 표현들이 있습니다.
맞아요. 네, 원어민이시잖아요. 그러니까 원어민이시니까 거슬렸을 거 아니에요, 지금까지.
아니, 근데 좀 올바르게 사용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말하자면 나는 학교에 갑니다 라는 거를 나 가다 학교에 좀 이상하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나 할까요?
맞아요. 아, 나 피곤해. 아, 나 좀 쉴게. 아, 피곤해.
연기가 많이 늘고 계세요, 지금.
아, 지금 나름대로 방해 좀 하지 마세요.
진짜, 진짜 피곤해.
연기 좀 하려고 하는데.
아, 진짜 피곤해 보였어요.
피곤해 보였어요?
<laughs> 휴식을 좀 취하셔야 될 것 같은데.
진짜 피곤해요, 사실. 자, 피곤해. 쉬어야 돼. Let's take a rest. Let's take a rest.
뭐라고요?
이 표현. Let's take a rest.
거슬려.
<laughs> 많이 거슬려요?
거슬려.
거슬려요?
네, 별로예요.
나 쉬어야 되는데. 쉬어야 되는데.
<laughs> 아니, let's take a rest.
네.
뭐가 잘못된 걸까요?
뭐가 잘못된 걸까? 여러분 지금 귀에 굉장히 나 평상시에 쓰는 표현인데 저게 왜 거슬린다는 얘기지? 자, 이것은 원어민들이 잘 쓰는 표현이 일단 아니라는 것부터 말씀을 드리고요. 실제 원어민 버전은 뭔가요?
Let's get some rest. Let's get some rest 라고 표현하시면 돼요. 일단은 휴식이란 이게 휴식, 쉬는 시간을 말하는 거지 한 개, 두 개, 세 개, 개수로 셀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.
네. 아하. 네네.
그렇기 때문에 휴식을 좀 취하다라고 얘기를 해야지 휴식을 한 개 취하자라고 얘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take a rest라고 그렇게 우리가 많이 쓰던 이 표현이 최악의 영어 표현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군요.
네.
안 쓰면 됩니다. 자, 우리는 이제 앞으로 get some rest라고 해서 여러분이 let's get some rest. 우리 좀 쉽시다. 우리 좀 휴식을 좀 취합시다. 이런 의미로 써보세요. 두 번만 더 해주세요.
Let's get some rest. Let's get some rest.
Let's get some rest. 이렇게 써보시고요. 자, 두 번째는 좀 연기를 한번 해주세요. 두 번째. 네.
아, 뭐, 아, 참, 아니에요. 이런 건 제가 취해보질 않아서 연기를 못하지만 저는 이런 사태에 대해서 드렁큰 타이거가 잘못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
아, 또 왜요? 네.
이건 다 타이거 JK <laughs> 씨가 잘못한 거예요.
자, 이게 어떤 표현인가 하면요. 한국 사람들이 취했을 때 정말 10중 8구 뭐라 하냐면 I'm drunken, I'm drunken 혹은 I was drunken, drunken 자꾸 이러거든요.
맞아요. I was drunken 이라고 해서 drunken은 뭐 취했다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. 취했다라는 표현. I Got drunk. I got drunk 라고 표현하시면 돼요.
과거로 이제 내가 취했다. Drunken이라고 하는 형용사는 drunken tiger 정말 거기서 쓰는 거고요.
이게 다 타이거 재킷이 때문이에요.
<laughs> 네네. Drunk 취했다는요. Drunk입니다. Drunk 취한 사람도 drunk person 하지 drunken person이라고 안 하고 나 취했다 그러면 I got drunk.
I got drunk.
I got drunk.
I got drunk last night.
어제 술 마시다 취했다. 네. 술 잘 드세요?
I got drunk last night. <laughs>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
자, 그 다음에요. 부러울 때 쓰는 표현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. 부럽다.
맞아요.
부럽다.
요것도 잘못 이렇게 설명을 하시던데.
맞아요. 심지어 전 티셔츠에 이렇게 써 있는 것도 봤어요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저는 그 티셔츠가 문제였던 것 같아요.
아니, <laughs> 그 티셔츠 잘못이네요.
아, 티셔츠 잘못이야.
그 티셔츠를 찾아서 우리가 불태워야 됩니다.
100번 <laughs> 불태워야 돼 진짜. 네.
이게 또 사전 잘못도 있어요.
아, 사전도 있어요.
부러울 때 어떻게 하지 해서 사전을 딱 찾아봐요. 부럽다.
네.
뭐라고 나오죠?
Envy라고 나오죠? Envy.
Envy라고 나와요.
네, envy. 네.
그래서 부럽다. I envy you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
부러워. <laughs> 자, 저는 한국 사람들이 부러워요 그럴 때 이 표현 외에 다른 표현 쓰는 걸 본 적이 없어요. I envy you.
I envy you.
네. 과연 원어민기의 자연스러운 표현일까요? 맞나요? 아닌가요?
조금 이상해요.
어색합니다.
이게 아주 틀린 단어를 쓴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안 돼요. X표예요. 이러진 않지만 뭔가 어색해요.
네.
친구가 갑자기 저한테 I envy you 라고 하면 무서워요.
제가 여태까지 미드를 수백 편을 본 것 같은데 뭐 수백, 1,000편 정도 본 것 같아요.
<laughs>
미드만. 근데 단 한 번도 I envy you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.
맞아요. 친구가 남자친구가 생긴 거예요. 완전 핸섬한 현석쌤 같은 좋아한다.
<laughs> 고마워요.
<laughs> 현석쌤 같은 남친이 생겼을 때 우리 뭐라고 생각하죠?
<laughs> 네네.
부럽다. 미드에서는 I'm so jealous.
I'm so jealous.
I'm so jealous 라고 표현하시면 돼요.
그렇구나.
근데 이 또 jealous라는 단어가 많은 분들이 선입견이 있어요.
질투심에 불타올라서 복수심에 불타오른다.
샘쟁이.
샘쟁이.
불타오르는 막 막장 드라마 속에서 복수하는 <laughs> 샘쟁이 같은 느낌인데 아닙니다.
<laughs> 샘쟁이 또 뭐, 샘쟁이 괜찮다. 샘쟁이. 그래. 샘쟁이 같은 거.
그냥 딱히 부러워 죽겠네.
그렇구나.
jealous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.
자, 앞으로 여러분 I envy you는 안 쓰는 걸로.
네. 그럼 envy란 단어 언제 쓰면 될까요?
Envy라는 말 자체는 뭐 envious of somebody 이렇게 형용사로 많이 쓰는데 I envy you 이렇게는 잘 안 쓴다는 거죠. 네.
맞아요.
자, 그래서 I'm so jealous.
네.
와, 너 부럽다. 너 여행 갔다 와서 I'm so jealous. 야, 부럽다는 우리 앞으로 이것만 쓰는 걸로.
맞아요.
자, 마지막으로. 자, 서비스로 받았다라 할 때 이거는 여러분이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.
<laughs>
I got it. 이거 있잖아. I got it for service 하면 무료로 받았다는 얘기잖아요. 근데 영어에서 I got it for service라고 얘기하는 원어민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.
못 알아듣습니다.
네, 못 알아듣죠. 네.
우리도 뭐 종업원분들이 우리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준다라고 말하는데 그 서비스 서비스라고 하지 않아요.
네네.
그냥 콜라 하나 공짜로 받으셨으면 공짜라고 표현하시면 돼요.
그렇죠. 공짜로 받았다. 어떻게 하면 되나요?
I got it for free.
I got it for free.
I got it for free.
I got it for free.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for free 하시면 되겠죠.
네. 전 이런 것도 봤어요.
뭐요?
해외여행 가서 이제 같이 여행 패키지였는데 여행하던 일행 중에 한 명이 그 상인하고 이제 계속 흥정을 하시는 거예요.
네네네.
그러면서 서비스! 서비스 하시는데 못 알아듣죠.
그렇죠. 네.
차라리 free!
네. Free.
free 하시는 게 맞는 표현이라는 거.
이해를 할 수 있죠. 그 사람 서비스 서비스 그럼 뭐야 이 사람 왜 이래 이럴 겁니다.
I got it for service. Oh, sorry.
자, 그럼
I got it for free.
I got it for free. 본인도 헷갈리잖아요 지금.
아, 헷갈리네요.
자, 그럼 최악의 영어 표현 네 가지를 알려드렸고요. 자, 올바른 영어 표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희가 올바른 영어 표현만 네 개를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따라해보세요.
네.
우리 좀 쉬자. Let's get some rest. Let's get some rest. 나 어제 취했어요. 나 취했어 어제. I got drunk. I got drunk.
와, 너 남자친구 생겼어? 부럽다. I'm so jealous. I'm so jealous. 저 서비스로 받았어요. 공짜로 받았어요. I got it for free. I got it for free.